간호사의 역할과 리더십, 그리고 간호전문직 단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사의 역할과 활동 분야는 지난 시간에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었죠. 가장 많이 활동하는 분야는 아무래도 병원 간호사가 될 테고요. 그리고 보건직 공무원이나 교육자, 그리고 간호행정가, 전문간호사, 조산사, 연구원, 간호장교, 개업간호사 등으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기타 다양한 분야에서 간호사들이 많이 어, 진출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확대된 간호사의 역할로 전문간호사 제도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전문간호사는 에이피엔, Advanced Practice Nurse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증하는 전문간호사 자격을 가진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앞에서 배웠다시피 전문간호사 제도는 천구백칠십삼 년 의료법 개정에서 분야별 간호사 제도로 보건, 마취, 정신간호 분야 이렇게 세 개의 분야별 간호사 제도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에 전문간호사로 의료법이, 의료법에서 명칭이 개칭되었고요. 이천삼 년에는 열 개 분야 전문간호사로 확대되었다가 이천오 년 의료법 개정에서 십삼 개 분야 전문간호사 제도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보건, 마취, 가정, 정신, 그리고 응급, 산업, 감염관리, 노인, 중환자, 호스피스가 있고요. 이후에 아동, 종양, 임상간호사, 전문간호사가 추가되었죠. 현재는 십삼 개 분야 전문간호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문간호사 자격은 앞에서도 한번 살펴본 적이 있죠. 전문간호사 교육기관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한 교육기관으로서 석사 학위 과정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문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이 석사 학위 교육과정에 어, 입학하기 위해서는 최근 십 년 이내에 해당 분야 삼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응급전문간호사 과정에 어, 지원을 하고 싶다 그러면 최근 십 년 이내에 응급실에서 근무한 경력이 삼 년 이상 있어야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전문간호사 교육과정은 총 삼십삼 학점 이수하도록 되어져 있는데요. 이론이 이십삼 학점이고 실습이 십 학점이어서 어, 실습은 일 학점이 보통 삼 실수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최소한 삼백 시간 이상의 실습을 이수해야지 됩니다. 그리고 전문간호사 자격시험 실시와 관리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해서 이전에는 한국간호교육평가원에서 했는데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는 대한간호협회, 간호교육연수원에서 시행을 할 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뀌었다는 것 기억하면 되겠고요. 일 차는 필기시험이고 이 차는 실기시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간호사의 역할은 교육자로서의 역할도 하고요. 전문가적 간호실무를 제공하는 것 기본이겠죠. 연구자 또 자문가로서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지도자나 협동자로서 이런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는 전문간호사가 어, 이 제도가 훨씬 더 정착이 되기 위해서는 전문간호사의 업무 범위가 더욱 명확하고 어, 임상에서 전문가적 역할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법적 지위와 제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확대된 간호사의 역할도 보게 되면 어, 전에는 간호사라고 하는 실무를 수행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다 한꺼번에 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조금 스페셜하게 이제 분야가 나누어서 그 분야에서만 더욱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맥주사나 상처, 장루간호사, 당뇨교육간호사, 복막투석간호사, 그리고 최근엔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나 장기구조 코디네이터가 있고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도 장기 관련해서 이 코디네이터 선생님들이 활약하는 것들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또 임상연구와 관련해서 임상연구 코디네이터로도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질향상 간호사 큐아이죠. 환자 전담 인력으로서 큐아이 질향상 간호사로 활동을 하고요. 감염관리 간호사나 기타 뭐 의료장비 관련 교육 간호사나 의료장비를 판매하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간호사들이 어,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앞서 간호전문직과 간호전문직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었는데요. 우리 간호전문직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 개개인 스스로 내적인 요인에서도 간호전문직 성장을 위한 방안을 찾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외부적인 요인들도 찾아서 어, 간호전문직 성장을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가장 먼저 내적인 요인, 스스로 여러분이 어, 개개인이 하나씩 할 수 있는 활동이잖아요. 긍정적인 자아상을 확립해야 되겠죠. 음, 긍정적인 간호 전문직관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간호사로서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하면서 타인의 건강을 돌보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일 수 있겠죠. 스스로 전문의로서의 자신의 건강도 돌봐야 되겠죠. 그리고 전문직 능력, 기술이나 지식 이런 거 습득을 해서 전문직 능력을 향상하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야지 될 거고요. 그리고 환자나 가족, 타 보건 의료인과 관계 개선, 협력자로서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해야지 되고 환자나 가족에서는 옹호자의 역할을 해줘야지 되죠. 그리고 전문직 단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지 되고요. 그리고 외적인 요인으로서는 간호의 고유한 지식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연구를 통해서 계속 확장시켜 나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이 전문의로서 교육과 연구도 꾸준히 해야지 된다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전문 교육 프로그램을 구축해야 되겠고 교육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석박사 과정 이런 것들 많이 지금 세우고 있고 여기에서 또 교육 과정이나 교육 수준이 굉장히 좀 높아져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또 간호의 전문화와 전문 분야의 확대를 지속적으로 넓혀 가야지 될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간호를 함으로써 그 간호의 성과를 눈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해야지 되는 것이 있겠고요. 간호가 사회에 기여하는 봉사의 정신으로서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지 되겠죠. 그리고 보건의료 정책 및 보건의사 결정에 참여, 이거 정책 참여거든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보건의료와 관련된 정책에서 간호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고 간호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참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문직 간호 이미지를 창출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임상 실무에서 전문직 간호사로서의 역할을 하나하나 다 하게 되면 어, 사회에서 우리들을 보는 인식도 전문직으로서 볼 테고 그런 것들이 이제 미디어나 이런 데서 반영돼서 나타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간호 홍보를 활성화하고 체계적인 관리하는 것들이 필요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대한간협이나 병원 간호사의 간호과학회, 한국간호과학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회원으로서 활동을 꾸준히 해줘야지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간호와 리더십인데요. 간호에서 리더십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대학에서 리더십이라고 하는 교과목을 따로 교육과정에서 가르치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 학년 때 이제 리더십을 배우게 될 텐데요. 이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의를 먼저 알아야지 되겠죠. 리더십은 목표를 성취하도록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직이라고 하면 간호조직에서 간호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건 뭐죠? 네, 환자, 대상자들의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거잖아요. 건강을 회복하거나. 그러니까 환자들이 그렇게 스스로 건강을 회복하거나 건강을 유지 증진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리더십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여러분에게 맞는 리더십을 활용을 해서 어, 대상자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그들이 어, 얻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대상자들을 변화시켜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식정보화 사회와 리더십을 살펴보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이 리더십이라고 하니까 리더에게만 있는 어떤 특수한 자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최근 정보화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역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이끌어가는 변혁적 감성 리더십, 뭐 서번트 리더십 이런 것이 있지만 최근에 대두되는 것이 뭐죠? 셀프 리더십이에요. 이것은 스스로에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거죠. 근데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셀프 리더십은 내 스스로 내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나에게 미치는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목표 달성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나 스스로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변화하는 사회 속 지금 굉장히 급변하는 사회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달라져 있을 정도로 급변하는 사회인데요. 여기에서 스스로 자신에 대한 비전과 목표를 세워야 되겠고 이것을 스스로 추구할 수 있으려면 셀프 리더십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현대 사회에서는 소수의 리더십에 의존을 할 수 없죠. 그래서 각각 셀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셀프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각각의 개인에게 큰 또 리더십이 발휘된다면 조직의 목표 달성에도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개개인의 셀프 리더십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셀프 리더십이 있는 사람은 또 followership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이 followership이라고 하는 것은 팔로워, 리더를 따라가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리더의 입장을 고려해주고 구성원으로서 스스로 자율성을 발휘하고 책임을 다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율성 발휘하고 책임을 다한다? 셀프 리더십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의 리더십, followership도 성장해야지만 리더십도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셀프 리더십을 가진 followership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어, 건강한 리더십을 가진 리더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서 간호사에게는 리더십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간호는 사람을 통해서 목표를 성취하게 됩니다. 간호의 대상자는 인간이잖아요. 개인, 그 가족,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하고 이들을 다 통틀어서 보게 되면 우리의 대상은, 간호하는 대상은 인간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간호를 통해서 우리는 대상자가 건강행위를 할 수 있도록 변화시키고자 하죠. 이럴 때 간호사는 대상자들에게 전문 지식, 어, 이 나쁜 행위를 건강한 행위로 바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도 하지만 대상자에게 동기를 부여해주고 실제적으로 대상자가 바람직한 행동으로 변화를 가져가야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변화를 이끌어낼 때 간호사가 그들을 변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리더십 역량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간호사는 의료기관에서 동료 간호사나 다양한 보건의료 인력들과 팀을 이루어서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때도 리더십 역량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목표를 위해서 좋은 쪽으로 변화하고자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리더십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리더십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간호사에게는 사회적 책무, 어떤 책무가 있죠? 간호사 윤리 강령에도 명시를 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국민 건강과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픈 사람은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어, 질병이 발생할 위험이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 그들에게 건강교육을 통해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건강을 잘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그들의 건강을 잘 유지하고 더 증진시킬 수 있도록 해주고, 또 마지막으로는 고통을 경감하기 위한 이러한 책무를 갖고 있는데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간호사는 항상 끊임없이 새로운 간호 지식과 기술의 개발이 필요하고 이것들을 습득하고 그리고 이것을 적용해서 간호를 수행함으로써 국민 건강 질 향상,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데, 이것은 간호직에 근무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리더십을 발휘할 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신규 간호사가 한 삼 개월 정도 수습 기간이 끝나면 경력 간호사처럼 한 열다섯 명 정도 내외의 환자를 맡아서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굉장히 부담이 크죠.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간호를 잘못해갖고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렇지만 실제적으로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를 하고 그 상황에 책임을 다하려는 리더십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스스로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자신이 성장하는 변화의 기회를 삼으로써 전문직 간호사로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건의료 환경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빠른 의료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리더십 역량이 필요하죠. 그래서 간호사는 정책 결정에 참여를 하고 국민의 옹호자로서 합리적이고 안전한 보건의료 환경을 제시할 수 있어야지 되겠고요. 또 이러한 보건의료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변화를 주도하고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리더십 역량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간호 리더십 향상을 위한 전략을 몇 가지로 보게 되면 한 세 가지 볼까요? 여러분이 이제 간호 학생이기 때문에 자신이 간호사가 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간호사가 될 것인지 가치와 비전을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되죠. 나는 왜 간호를 하려는가? 간호사가 취업이 잘 되기 때문에, 뭐 급여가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간호를 한다고 하면 사실 굉장히 오래 간호를 좋은 마음으로 간호직에 봉사하고 헌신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왜 간호를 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떤 간호를 할 것인가? 간호의 가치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올바른 간호, 덕스러운 간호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그리고 간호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간호의 가치는 무엇인가를 여러분이 명확하게 발견하고 내면화했을 때 좋은 간호사가 되고 좋은 간호를 수행할 것이고, 좋은 간호를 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좋은 간호를 한다, 간호의 성과가 좋다고 인정받을 때 오래 간호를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간호 리더십을 향상시켜주고 간호직에 헌신하고 사명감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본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간호사는 인간에 대한 공감과 이해가 매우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메타 패러다임에서 간호의 대상은 인간이잖아요. 인간을 공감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들에게 좋은 간호를, 그들이 원하는 간호를 해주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인간에 대한 공감, 이해를 넓히기 위해서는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그게 독서라고 봅니다. 독서를 통해서 다양한 인간상, 살펴볼 수 있겠고요. 어, 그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어, 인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독서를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리더십 역량은 셀프 리더십으로부터 출발한다고 앞에서도 얘기를 했죠. 여러분 스스로가 지금은 리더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 스스로 나 자신을 변화를 일으키고 나 자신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나를 격려하는 거, 셀프 리더십이라고 얘기를 했죠. 네, 이런 셀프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동기를 부여하고 그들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나중에 여러분이 리더가 되어서는 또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간호학생으로서 간호가 무엇인지 가치와 비전을 일 학년 때 꼭 발견하고 그것을 더 확대시켜 나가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간호사로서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 독서, 또 인문학적 소양을 쌓기 위해서 다양한 문화적 경험 이런 것들도 해보기를 바랍니다.